어제 엄마, 엄마한테 밥 먹고 있길래 밥 먹는 거 몰랐어. 그래서 피자 먹자 이러니까 엄마가 밥 먹고 있는 거 아빠랑.
아,
그럼 먹기 전에 얘기하니까 그래. 그래서 아니야, 내일 먹자 이랬어. <laughs>
오늘 피자 먹겠네, 그럼.
아니야, 오늘 고기 꺼 먹을 거야.
아, 고기가 더 좋은 거 아님?
나 피자 더 좋아. 고기 너무 질려 이제.
나도 고기 질리게 먹고 싶다.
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.
한, 한 팀 오는 것 같아요.
우린 상추 먹어야 돼, 상추. 네.
상추.
평범한 알겠쥬. 우리 상추 때문에 고기 꺼야 돼. 그게 싫어.
좋아. 상추를 안 키우면 되잖아.
뒷정리 내가 해야 되잖아. 탑동 살 때는 스팀까지 다 돌렸었는데 여긴 안 돌려도 돼.
한 팀인가?
네.
어, 한,
하나, 둘, 셋, 넷. 네 명이네요. 어, 이 새끼 일 번 핑 온다.
내 머리 위야.
이런 샹놈의 새끼.
어, 나 이번 핑 가는 중인데.
아닌데, 얘 이집 갔다. 핑. 사플 핑. 사 번님 잡으러 가는데 얘가? 사 번님 뛴 거야?
네? 아니요?
사 번, 사 번님 뛴 거네.
<clears throat> 저 아님. 그래요?
내 앞집에 하나. 들리실 텐데 삼 번님도? 예?
어, 알아요, 알아요. 근데 나도 주변에 너무 많아가지고 뺐어요.
네. 아, 네. 이 집. 파밍한다, 얘. 여기. 이 층 올리는 것 같아. 올렸다.
근처에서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.
그대로.
이게 안 죽어? 일 번 개피인데? 폭 맞았는데? 아, 샷건 없나? 밀고 싶은데? 차라차 샷건이 어디 있을까?
문제인데.
옥상 타줄게.
어,
너 걸린 거야 그럼?
응.
일 번 일 층.
아, 얘네 옥상도 안 타고 뭐야?
나왔어요? 삼 번 쪽으로.
나갔다고요?
네, 일 번에서 삼 번 쪽.
이쪽 어디서 소리 나는데?
어디? 이쪽?
이쪽 어디?
이 집. 이 집 소리 난다. 일 번 피.
일 번 이 층.
네, 보이는데 기다려봐요.
이 자리에요?
나이스. 내 아래 하나?
아래 확인.
절로, 절로 뛰었어요. 한 마리.
살리러 간다 얘.
기절이요. 확킬.
나도 하킬.
뭐야 뭐야. 아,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마리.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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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 필, 일 층 피따길, 일 층 피따길.
좀,
두 마리 두 마리.
이 층 올라갔다 하나.
한 마리 올라가고 한 마리 계단에 있어요. 한 마리 집 안에 있고. 내렸다 내렸다.
이번이 나와요. 오.
오.
잡았어 잡았어.
씨, 깜짝.
나이스. 음.
맛있네.
다들 급해.
디엠알이 없어. 디엠알 없나요?
여보 여기 수직 레드 버렸다.
없네. 음, 고마워.
필요하신 거 불러주세요.
네.
레드옷은 괜찮아.
수직 남아요.
음, 수치. 티엠알.
파밍을 해.
티엠알이 없네. 찾으러 다니는 중이긴 해.
우리 창고 라인 아예 안 건드렸어. 사 번님 쪽. 여기 여기 이렇게 안 건드렸어.
예.
음, 예. 그 스르륵 있네.
그거 내 거, 내 거.
어. 아, 이거 진통제 좀 가져가고.
고마워.
대탄도 필요해?
아니, 대탄 있어.
음. 여기 위에서 좀 더 가져가. 약, 약이랑 다 버려놨다잉.
아,
밥에도 있고.
네. 어, 사배 없었는데.
저 총 한 번만 쏠게요.
어? 저 flare gun 먹었어요.
왜요? 아, 네.
뭐 비아이템 뽑을까요? 아니면 보급 뿌릴까요?
먹고, 먹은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삼배는 안 필요해?
이거, 어, 안 필요해. 이거 그 뭐지?
네?
판처 없나? 아, 얘네 양념이 안 뽑았구나.
와, 어차피 못 뽑는다, 보급을. 양념이 뽑을게요.
네. 그 먹, 먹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.
네.
에스엠지 대탄 필요.
에스제인지? 아, 어디서 봤는데?
<laughs> 어디 있겠지?
연료통 먹을 수 있나요? 연료통?
네, 찾아볼게요.
공간, 공간, 여기 연료통 있어요. 두 개 있어요.
두 개 있어요. 가는 중, 가는 중. 가까이 감자 하나 먹어.
자, 연료통 여기 있네.
그랬어. 여기도 있... 나 하나 먹었어.
음, 음, 음,
근데 자기장 바뀌고 싸야 될 텐데?
네네. 그래서 지금 기다리는.
에스엠지 대탄이.
우리 엔딩일 수도 있겠다. 오 대 오로.
아, 데킥 찾았어요.
네. 육배가 안 보이노?
육백.
저 에스엠지 소음기 남으면 핑 찍어주세요.
네. 자기장 이제 줄이야?
어, 민경이다.
고민.
나이스.
음? 에스엠지 소음기 있어요?
어, 네, 갈게요. 감사합니다.
네. 여기 버려놨어요.
네.
오십 초.
음? 음.
어, 여기 비오도 있어요.
오.
아, 그 집에 비어 있어요.
네.
더 이상 주술 게 없다. <laughs>
야, 이제 황금 고블린이요? <laughs>
아, 아.
어, 위에 있다, 짤에.
네?
삼 번에.
아유, 거기까지 가셨어?
그럼 다음 자기장 보고 비아디엠 뽑고 갑시다.
땡길까 봐.
저 엔딩일 수도 있어서 flare gun이 못 쓸모일 수도 있겠네요.
어, 그
어, 여기 뭐야, 여기 있네, 씨. 어, 쏘세요.
사백 먹을게요.
뒤에 가서, 뒤에 가서. 여기 한 이쯤.
저 사백 먹고 쓸게요.
네.
사백 어디였더라?
밥에 여기 마네킹 집 일 층 단, 거기 쪽방 첫 번째 방.
아, 찾았어요.
네. 이거 차에 걸리니까 나무에 여기 좀 멀리 가서 쏘고 오세요.
네. 어? 보급 쓸 수 있다. 아, 그냥 차 부를게요.
가고 싶은 대로 해요.
네.
저 머리 위에 애들은 안 보여서 지금. 얘네 싸우는, 아, 여기 있다. 보인다. 일 번 핑. 이거 나무까지 갔는데? 길리다. 얘네 푸시 간다. 저기. 싸우러 가네.
십일, 이십삼 같은데? 아, 너무 들어가기엔 무섭다. 두 팀이라.
<laughs>
일 번 핑 연막 펴줬고. 맞네, 이십삼, 십일. 살짝 올려볼까, 사모님? 맛만, 맛만 보게?
네.
스크스 하나 더 기절인데? 연막 존나 펴져있다, 여기.
차 타고 갈게요.
천천히 오세요. 여기 위에 있다. 위에 여기 핑. 뛴다, 여기까지. 맞는다.
그래서.
삼 번 쪽에서 내려오는 거 있었어요.
한 대. 여기까지 빠졌고.
삼 번 핑.
차 뮤트해봐요.
네.
Nice.
삼 번 기절, 삼 번 기절.
Nice, nice. 확인했고.
사 번 팀이다. 다른 팀이다. 다른 팀.
네. 사 번이 지금 저기서 싸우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차 뒤로 뺄게요.
아, 어, 싸우네, 싸우네. 싸우는 거 확인.
이거 차로 어그로 해주실래요? 아니면 앞에 가서? 애들 여기 일 번 핑에 있어요. 저 사 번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쪽만 차 내려간다.
사 번 누웠다.
일단 in circle 할까요?
근데 오른쪽 뭐야? 여기서 총소리 나고.
삼 번.
내 앞에 있어, 여기. 여기. 여기.
아, 쏜다, 우리.
일 번 핑, 일 번 핑, 일 번 핑.
오, 삼 번 왜 이렇게 잘 쏴? 뭐야? 삼 번 한대?
일 번 핑 올리겠는데, 내 앞에?
이거 차 타고 가자, 일단.
네. 뭐, 이 새끼 어디까지 갔어, 일 번에?
이따 다리 건널 때 차 쓰면 되겠는데?
저희랑 어디까지 가죠?
저희 일로 올리볼래요? 일 번 핑. 일 번 핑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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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갈게요.
네. 우린 양용이 있어서 뭐. 그냥 멈춰요 여기. 연료 하나 넣을게요.
네.
내리지 마.
어, 엉.
이거 하나 감아올 텐데 여기 민가로.
여기 싸운다. 사 번 핀 쪽.
여기도 싸웠다. 일 번 핑이 저기 있네. 내려온다 여기 핑. 실시간 핑이에요. 여기까지 쏠게요.
확인. 한 마리 내려온다. 오케이. 그럼 뒤에 볼게요.
나이스. 사 번에
기절이에요.
킬 뺏긴다. 킬 뺏겼고. 민가 애들한테 킬 뺏겼고. 보급 눈 달아봐요. 뭐 누구 먹나 안 먹나. 차 들어온다 우리. 가세요. 가게.
네.
정말 많이 떴는데?
오!
내리지 마.
반대편 집에 있는 것 같던데?
저기 있어요. 일 번 핑 여기 여기. 저 집에서 잡은 거예요.
어, 저 뚝배기만 먹어도 될까요? 저, 그 집에 뚝배기.
네.
어, 뛴다 뛴다 뛴다. 삼 번.
하이난 인이 아이고.
이거.
하이난이 인이라 차 숨겨야겠다.
여기.
육 번이네. 육 번 십오 번 하이난.
여기 뒤에 있어요, 사원 핑.
네, 그 이거 민가 있고. 연료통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제? 아, 방패 음, 드셨구나.
네.
음. 조심해, 일 번 핑 조심해.
드실래요?
아니 아니야.
필요 없어서.
내 뒤에 사운드. 삼 번.
내가 밀어줄게요.
네.
이따 안에 있다. 타, 타봐, 타봐, 타봐.
나이스.
이 나이스. 타봐, 이거 올라가자 바로. 지금 저 위에 있는 애들이 한팀 끝 같은데? 한번님 갑시다. 차이난 아내가 기절이었거든?
어, 저기 있다. 돌 뒤. 사원 핑 쪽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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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돌 뒤. 한 마리.
어, 밑에 있다, 파이나. 파이나 있었어요?
여기 위에 먼저 잡읍시다.
좋아요. 아까 돌 뒤에 있었어요, 사원 핑 쪽.
야, 파이나에다 판처 들고 올라오면 진짜 레전드인데.
어, 비아님 하나 더 있나?
소리 못 들었는데 비알지? 일로 온다 얘.
어, 그, 그,
일로 오겠다. 일 번 핑 앞에 있다. 일 번 핑에 있어요. 발소리 났고.
그 돌 뒤요? 아, 오케이.
온다. 타봐 타봐 타봐.
음,
가만히 사 대 삼 같은데.
이미 올렸을게, 올렸겠다, 이거.
에, 얘네 여기 올렸겠다. 근데 우리 양용이니까.
이러면 그냥 퍼지는 게 낫지 않아요?
그쵸? 퍼지는 게 낫죠?
제가 내릴게요.
에, 여기 포탑 봐주고. 까까도 포탑 볼 건 보고.
예.
아직 밑에 있다.
한 마리.
어, 내 앞에, 어, 뭐야. 어, 기절이다, 기절이다. 내 앞에 기절.
우리 뒤에.
걸리고 천천히 할게요.
뭐야?
나이스.
나이스. 하나
라스트 폐차.
또,
기절 상태, 이거.
라스트 폐차 여기.
네, 라스트다, 라스트.
뭐야, 어디 갔냐? 구상 먹고 있나 본데, 어디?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 일 번 핑. 아웃!
어, 폭 던졌는데?
나이스.
아.
뭐야? 한 번 더 있는데?
어, 뭐야, 하나 더 있어?
뭐야?
뭐야, 까까야!
어, 놀래라.
예?
우와!
나이스.
살렸다, 살렸다.
야, 어떻게 잡았어?
와.
아니, 뭐가 지나가길래.
이야, 마무리해줬잖아.
어, 예. 어, 예.
아, 나 사 대 일인 줄 알고 춤추고 있었는데 둘이었네? 이야, 까까 값진 일 킬, 나이스.
우후.
우후.